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 핵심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우리 우주의 95%가 눈에 보이지 않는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 정말 놀랐죠. 우리가 보는 밤하늘의 별이나 은하는 사실 우주 전체로 보면 정말 빙산의 일각인 셈이에요. 이 거대한 미스테리 핵심만 한번 짚어보죠. 자, 첫째, 우주에는요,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질량이 숨어 있다는 게 밝혀졌어요. 1930년도에 프리츠 츠비키라는 분이 처음 어? 뭔가 이상한데? 하면서 암흑물질 얘기를 꺼냈는데 사실 한참 무시당했죠. 그러다가 1970년대에 베라 루빈이 은하 바깥쪽 별들이 이상하게 너무 빨리 도는 걸 발견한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빠르지? 계산이 안 맞았던 거죠. 이게 바로 암흑물질의 결정적인 증거가 됐어요. 보이지 않는 뭔가가 강력한 중력으로 별들을 꽉 붙잡고 있었던 겁니다. 둘째, 원래 우주는 중력 때문에 팽창 속도가 점점 느려질 거라고 다들 생각했거든요. 근데 웬걸요? 1988년에 보니까 오히려 더 빨리 가속해서 팽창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주 먼 초신성, 그러니까 우주 거리 측정의 기준이 되는 일종의 표준 촛불 같은 걸 관측해서 알아낸 결과예요. 알고 보니 암흑 에너지라는 정체 모를 힘이 우주를 밀어내고 있었고 이게 자그마치 우주의 약 68%나 차지한대요. 암흑 물질은 한 27%. 그럼 우리가 아는 보통 물질은 고작 5%밖에 안 되는 거죠. 마지막으로 그럼 이 암흑물질과 암흑에너지가 도대체 뭐냐? 아직 아무도 정확히는 몰라요. 이게 현재 가장 큰 미스테리입니다. 과학자들은 지금도 땅속 깊은 곳이나 우주 망원경을 통해서 윔프나 액시온 같은 암흑물질 후보 입자를 찾고 있고요. 암흑에너지가 아인슈타인이 말한 우주 상수일지 아니면 시간에 따라 변하는 무언가일지 열심히 연구 중이에요. 결국 우리가 아는 우주는 이 거대한 미스테리의 5%짜리 서론에 불과한 셈입니다. 보이지 않는 95%의 정체를 밝히는 것은 우주의 운명을 이해할 열쇠이고 그 위대한 추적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